마가복음 5장 25절에서 34절 말씀을 통해서 혈루증 여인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참 유명한 사건 가운데 한 사건이죠. 교회를 다녀보신 분들은 이 여인에 관한 이야기를 한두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그만큼 예수님의 사역에 있어서 빼놓을 수 없는 참 중요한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이 사실은 이루어진 시각이 언제냐면 이 앞부분에 단락에 보면 회당장 야이로라는 사람이 자기 딸이 지금 죽을 위기에 처해 있는 아주 급박한 상황이었어요. 예수님과 함께 회당장 야이로라는 사람의 집으로 가는 도중에 생겨났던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회당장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한시가 급합니까? 예수님 빨리 가셔야지 내 딸이 죽지 않고 다시 살아날 수 있으니까. 지금 죽을 위기에 처했으니까 한시가 급한 시점에서 예수님은 가던 길을 멈추고 지금 이 여인을 사람들 앞에 세우면서 이 여인의 행한 일을 지금 드러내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회당장 야이로의 입장에서는 빨리 가야 되는데 한시도 지체하면 안 되는데 어떻게 보면 그 지체한 이 사건으로 말미암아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보고하는 내용이 뭐냐면 당신의 딸이 죽었습니다 였어요. 이제 다 끝났습니다. 만약 지체하지 않고 빨리 갔더라면 상황이 바뀌었을 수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다 끝이 났습니다라는 거예요. 다음 주에 이제 제가 회당장 야이로의 딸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하고요. 그러니까 그 지금 시점이 어느 시점인가, 이 급박한 상황 가운데서 예수님께서는 왜 이 사건을 이렇게 들추어내셔서 사람들에게 공개적으로 알려주셨느냐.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메시지는 뭔가, 그 의미를, 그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혈루증이라는 것은 몸에서 피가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 구약의 율법에 의하면 몸에서 피가 나오면 돌아다니면 안 돼요. 법적으로 이렇게 딱 제한이 되어져 있어요. 돌아다니면 불법을 저지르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 여인의 입장에서 몸에서 지금 계속 피가 나온다는 것은 집에 가만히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여인이 예수님 앞에 나왔다는 것은 법을 어겼다는 거죠. 구약의 법을 어기고 주님 앞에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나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여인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고침을 받았으니까 그 누구도 이 여인이 불법을 범했다라고 말할 수 없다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이 여인이 지금 어떻게 해서 그 질병을 고침받게 되었느냐, 그 시점은 언제냐. 자, 이 여인이요, 성경은 이렇게 우리에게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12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왔다. 한 해 두 해도 아닙니다. 12해, 12년 동안.
그러니까 얼마나 괴로웠을까요? 사실 아파보지 않으면 그 사람의 그 아픔을 우리가 진정 다 헤아릴 수 있을까요? 이 사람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시절을 보냈는지 우리는 감히 상상이 잘 안 돼요. 그런데 26절의 말씀에 보면 집약해서 이런 아픔을 겪었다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26절을 제가 보겠습니다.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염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다라는 것은 많은 의사를 찾아가 봤다는 거죠. 그렇죠? 많은 의사를, 내 병을 고칠 수 있다면 어디 유능한 의사, 의원이 있대, 의사가 있대. 그럼 가는 거예요. 어디라도, 그것이 어디든지. 왜냐? 지금 이 여인에게 있어서는 자기의 병을 고침받는 것보다 더 큰 문제는 없어요. 사람은 다 자기의 문제가 크지 남의 문제가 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힘들고 이 괴로움을 그 누구도 해결해 줄 수 없으니까 현대 의술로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한다면 어느 곳이나 훌륭한 의원이 있으면 찾아갔겠죠. 그래서 찾아다닌 거예요, 이 여인이. 근데 성경이 우리에게 이 여인이 받았던 고통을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그러니까 결국 고침받지 못했어요. 그리고 괴로움만 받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덧붙여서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그렇죠. 병을 치료하려면 의사를 찾아가면 그냥 공짜로 봐주는 의사가 어디 있습니까? 대가를 지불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여인이 지금 12년 동안 이러고 다니면서 가지고 있었던 재산을 다 허비하였더라. 그리고 아무 효염이 없고 더 중하여졌던 차에 라고 보여주고 있어요. 왜 이 여인은 지금 자기의 모든 수단 방법을 동원해서 자기의 병을 고치려고 했지만 고침받지 못했을까요? 바로 이 여인의 병은 세상의 방법으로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세상의 방법으로 해결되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만약에 됐다고 한다면 의사가 고쳤겠죠. 어떤 세상적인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어떤 약을 받아서라도 먹어서 고쳐졌겠죠. 그런데 성경은 말합니다. 아무 효염이 없고 더 중하여졌던 차에. 그러니까 이 문제는 누구만 해결해 주실 수 있는 것이냐? 주님만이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문제였더라. 이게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죠. 여러분, 이 여인이요, 이렇게 지금 많은 괴로움 받았죠? 있는 재산 다 허비하였죠? 그러던 차에 어떤 소식이 들려옵니까? 27절에 보니까 예수의 소문을 들었더라. 예수의 소문을 들었더라.
만약 이렇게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이 여인이 지금 혈루증으로 고통을 받는데 유능한 의사를 만나서 해결받았어요. 그럼 예수님 찾을 이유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없어요. 그러니까 이 여인에게 있어서는 고침받지 못했던 것이 오히려 이 여인에게는 축복일까요? 저주일까요? 예, 그걸 축복이라고 한다면 참 이 사람이 듣기에는 참 섭섭하게 들릴지 모르겠어요. 그렇죠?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이 사건으로 말미암아 몸이 괴로워졌지요. 기력이 없어졌지요. 가진 것도 다 허비하여졌지요. 그 찰나에. 여러분, 우리가 언제 하나님을 찾게 되느냐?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 잘 아세요. 하나님 우리를 너무 잘 아세요. 그것은 우리를 찾을 수밖에 없는 환경으로 하나님이 몰아가신다는 사실이에요. 만약에 그런 환경이 조성되어 있지 않았다고 한다면 이 여인이 예수님을 찾을 이유는 없죠. 예수님 찾을, 어떤 목사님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지금 교회도 부흥하고 뭐 간증 집회도 하고 다니는데 자기를 하나님이 부르시는데 인간의 마음이 얼마나 간사한지 몸에 제가 정확하게 어떤 질병인지 모르겠어요. 몸에 막 고름이 나오고 막 그러는데 괜찮아지면 다시 주님 떠나고 또 아프면 다시 주님 찾고 이게 반복이 됐다가 어느 순간 이제 하나님이 강력하게 부르셔서 이제 두 손 두 발 들고 주님 따르겠습니다. 주님 섬기겠습니다 해서 주의 일을 하는 목사님 계세요. 본인이 직접 체험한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인간의 마음이 이렇게 갈대와 같다는 거예요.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는 그렇게 주님 찾다가 조금 나아지면 내가 언제 그랬냐는 듯이 하나님을 향하여 등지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세상에서 살아가는 것이 뭐라 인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이 여인을 부르는 시점도 어떤 시점입니까? 이제는 세상적으로 더 할 게 없어요. 세상적인 방법을 다 동원해 봤어요. 근데 안 돼요. 그래서 깨달아졌던 그 찰나에, 그 시점에 예수님의 소식이 그에게 들려지게 되는 거예요. 자, 이 여인에게 있어서 이 예수님의 소식은 복된 소식이죠. 여러분, 복음이라는 게 뭐예요? 복된 소식이에요. 이 여인에게 있어서 아 그래? 그분이 메시아래? 그분 앞에 나오면 다 고침받는데 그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그런데 문제가 있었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어요. 이 여인은 밖에 나와 돌아다니면 안 되는 거예요. 불법을 행하는 거예요. 그러면 나가면 안 되잖아요. 근데 어떻게 합니까? 나가요. 근데 나가는데도 예수님 앞에 떳떳하게 나아가서 나 사실은요 몸에서 이런 피가 흐르는 병이 있어요. 그러니 주님께서 나 손을 얹어서 기도해 주시고 나 고쳐주세요 라고 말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지요. 그렇게 말할 수 없어요. 나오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 소문을 듣고 가고자 하는 마음이 자꾸 그 안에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인이 선택한 방법이 무엇이었습니까? 자, 27절, 28절 제가 다시 볼게요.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이로라. 제가 왜 이 여인이 이래야만 했는지는 앞부분에서 설명드렸어요. 불법이니까. 나와서 돌아다니면 안 되니까. 그리고 떳떳하게 예수님 앞에 나 이런 질병이 있으니까 고쳐주세요 라고 말도 못하는 그런 병이니까. 그렇다고 이 여인이 환경을 초월하지 않고 포기했습니까? 여러분, 은혜 받는 자리는요, 마귀가 방해해요, 안 해요? 교회에 그렇게 그냥 쉽게 나오는 거 마귀가 그래, 너 교회 가야지, 가서 은혜 받아 하고 그렇게 등 떠밀어 보내주던가요? 천만에요. 마귀는 끊임없이 방해합니다. 우리가 은혜 자리 나오지 못하도록 엄청나게 마귀도 지금 일하고 있어요. 왜 그런지는 아시죠? 우리가 은혜 받으면 이 여인과 같은 이런 일이 벌어지니까. 그러니까 마귀의 최종 목적은 자기가 알잖아요. 무저갱으로 가는데 자기 혼자 가니까 너무 억울하잖아요. 그러니까 물귀신 작전을 피는 거 아니에요. 같이 데려가려고. 대상이 누구예요? 믿는 자. 끊임없이 방해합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도 지금 환경을 바라보면, 상황을 바라보면 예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뛰어넘었어요. 이렇게 이 여인이 할 수 있었던 원동력은 어디에 있느냐? 자, 여기 이 여인이 예수님 앞에 나아가게 된 계기가 뭐예요? 27절에 보니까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랬죠. 예수의 소문을 듣고, 이게 뭐예요? 복음을 들은 거예요. 이게 말씀을 들은 거예요. 자, 복음을 들으면, 말씀을 들으면 어떤 현상이 나타납니까? 우리 안에 믿음이라는 것이 자라게 돼요. 복음을 들으면, 말씀을 들으면 믿음이라는 것이 자라게 돼요. 그래서 잘 아시지만 로마서 10장 17절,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만약 이 여인이 예수님의 소식을 못 들었어요. 믿음 안 자랍니다. 그리고 이 여인이 못 들었으면 주님을 찾지도 않았을 거예요. 우리가 비슷한 사건을 어디서 보냐면 뒤로 쭉 나중에 보겠지만 소경이었던, 앞을 못 보던 거지 바디매오가 앞을 못 보니까 상대적으로 발달한 감각기관은 귀잖아요. 예수님의 소식을 들었겠죠. 그리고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라고 할 때 바디매오가 했던 행동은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왜 그는 그런 말을 했을까요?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듣게 되었기 때문에.
듣게 되었기 때문에. 자, 복음에 대한 소식을 들으면 뭐가 자란다고요?
믿음.
자, 그러니까 말씀 듣는 게 얼마나 중요해요. 말씀 듣는 게 지금 보세요. 이 여인이 어떤 행동으로, 그러니까 말씀을 들으면 믿음이 자라고 그 다음에 행동으로 연결이 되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에 관한 소식을 듣고 나서 뭐가 자랐다고요? 믿음이 자랐어요. 자, 믿음이 자라서 나타난 결과가 뭐예요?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근데 제가 떳떳하게 얘기 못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 여인이 행한 방법은 뭐라고요? 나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야 되겠다. 그래도 내 병은 고침받을 거야. 우리가 교회를 나올 때 어느 정도로 그 은혜를 사모하고 나오는지 주님 아셔요, 모르세요? 그러니까 헐레벌떡 아우 주일이야 어쩔 수 없이 아우 그냥 좀 하루는 넘어가면 안 되나? 매일 이렇게 예배를 드려야 되나? 억지로 앉아서 예배를 드리면 그 사람에게 은혜가 임할까요? 물론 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겠으나 성경은 분명히 이렇게 말하죠. 사모하는 자에게 만족함을 주시고 주린 자에게 좋은 것을 채워주시는도다. 우리가 어떻게, 왜 제가 지금 이 말씀을 드리냐면, 자, 예수님이 지금 지나가시다가 누가 나를 만졌냐 그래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의 질문에 어이가 없잖아요. 아니 예수님, 아니 지금 예수님 주변에 사람이 어디 한두 명입니까? 무리 지어 가는데 아니 예수님을 만진 사람이 누구냐고 그러면 뭐라고 대답을 해야 됩니까? 저희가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자, 성경을 한번 봅시다. 자, 30절. 30절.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자, 예수님이 그럼 찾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만진 사람을 찾는 거예요? 아니죠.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30절 보니까 그 능력이 예수님에게서 나갔더라 그랬죠. 그러면 그 많은 군중 가운데서 예수님의 능력을 체험한 사람은 몇 명이에요?
한
한 명이네요. 한 사람이네요. 저는 이걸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지금 교인수 얼마 안 되지만 뭐 많은 교회라 할지라도 교인이 많다 할지라도 그 많은 교인들 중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정말 취한 예배자는 몇 명이나 될까? 지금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하고 동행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 많은 무리 가운데 예수님의 능력을 정말 취한 사람은 몇 명이라고요? 한 사람. 그럼 우리가 많은 사람이 예배할 때 정말 하나님을 예배 가운데 만난 사람은 얼마나 될까요?
예수님의 능력을 체험한 그 한 사람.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 정말 주님, 나도 그 능력을 사모합니다. 주님, 나도 그 은혜를 사모합니다. 주님만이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지금 이 여인을 고친 것이 예수님이죠. 예수님의 능력이 나감으로 말미암아 그 고침을 받게 됐어요. 성경은 그 능력을 구한 자에게 주신대요. 시편 105편 4절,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구하래요. 그 능력을 구하래요. 역대하 16장 9절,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뭘 베풀어 주신대요? 능력을 베푸시나니. 여호와의 눈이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그러니까 지금도 보고 계시는 거예요. 어떤 사람을 찾으신대요? 전심으로 하나님을 향하는 자들을 위해서 뭘 베풀어 주신다? 능력을. 그러니까 지금 이 혈루증 여인이요, 그냥 떳떳하게 나오지도 못하고 불법을 행하면서도 나 예수님 옷자락 만져야 되겠어. 그 예수님 옷자락 만지면 내 병 고침받을 거야 라는 그 믿음, 그 행동이 어떻게 됐어요? 주님의 옷자락을 만지는 순간 자기 몸이 병이 나은 줄을 깨달았더라. 깨달았더라. 여러분, 믿음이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믿음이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늘 하시는 말씀 뭐예요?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정말 우리는 예수님 주변에 있는 주변인인가, 아니면 정말 예수님의 능력을 체험한 그런 믿음의 사람인가? 여러분, 주변인 되지 마세요. 주인공이 되시라고요. 예수님의 능력을 취하는 주인공이 되시라고요. 분명히 성경은 그 능력을 구할지어다, 전심으로 하나님을 향하는 자에게 능력을 베풀어 주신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이 여인이 고침을 받았을 때 예수님의 말씀에 제자들이 무슨 말씀하시는 거냐고 그럴 때 나에게서 능력이 나갔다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그냥 지나가도 되셨을 법도 한데 지금 한시가 급하니까 굳이나 멈추시면서 이 여인을 들춰내시는 거예요. 들춰내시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알리는 거예요. 이 여인의 행한 일을. 그때 예수님이 결론적으로 34절의 말씀을 이렇게 하셨어요. 34절 제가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예수님이 말씀하는 이 12년 혈루증으로 고통당하였던 이 여인이 가졌던 믿음, 어떤 믿음입니까?
이 여인이 가졌던 믿음, 그러니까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여인이 가졌던 믿음을 우리가 말로 표현하자면 주님 앞에 와서 옷자락을 만지면 내 병은 나을 거야 라는 믿음이죠. 그 믿음이잖아요. 예수님 앞에 와서 주님의 옷자락을 만지는 순간 내 병은 고침받을 거야. 이게 믿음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 예배할 때 정말 이 여인과 같은 마음의 가짐 자세로 하나님을 예배한다면 못할 것이 없겠죠. 못할 것이 없잖아요. 주님. 지금 이 여인이 당하였던 괴로움 앞에 부분에 우리가 다 나누었잖아요. 세상적인 방법으로 해결되지 않더라. 그러면 가장 빨리 해결함 받을 수 있는 건 무엇입니까? 주님 앞에 나오는 무엇 가지고요? 믿음 가지고. 마가복음 11장 23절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사실은 말이 안 돼요. 산이 어떻게 바다로 던져져요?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 말이 안 되는 것을 너희가 믿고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의심하지 않으면 그대로 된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세상을 승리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세상에서 패배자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차이가 뭔지 아세요? 결국은 믿음이에요. 요한일서 5장 4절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뭐래요?
믿음,
이것이니 너희의 우리의 믿음이니라. 그러니까 세상을 뭘로 이겨요? 믿음으로.
믿음,
이 여인이 지금 무엇으로 고침받은 거예요?
믿음,
믿음으로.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이 여인이 주님을 왜 찾은 거예요? 세상적인 방법 다 동원해도 안 되잖아요. 그것은 그 문제의 해답은 누구에게 있다는 거예요? 주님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주님께 있어요. 우리의 인생을 이렇게 돌려보면 세상의 방법으로 아무리 하려고 안 되는 것은 누가 맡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 맡고 계시는 거예요. 그럼 누가 열어주셔야 돼요? 하나님이 열어주셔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전제 조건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만약 이 여인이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는데 주님 앞에 안 나갔다면, 아유, 나 지금 어떻게 법을 어기면서 나가? 나가 돌아다니면 불법이잖아. 법을 위법하는 거잖아. 나갈 수 없어. 믿음 없는 사람이에요. 이 여인은 나올 때 이미 어떤 마음 가지고 나왔어요? 나 예수님 옷자락 만지면 다 나을 거야.
그럼 나가기 전에는 불법이었으나 주님이 고침받고 나면은 불법 아니잖아요. 그게 믿음이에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칠 때 어떤 마음이었습니까? 내가 아브라함이 이삭을 죽여도 하나님께서 이삭을 다시 살리실 거야 라는 믿음이 그에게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이 말하기를 아브라함이 이삭을 죽인 거하고 똑같대요. 똑같대요. 그렇게 봐요. 그리고 이삭이 다시 살아난 거하고 똑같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은 어떻게 하나님 앞에 검증되어집니까? 행함을 통해서 보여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인이 지금 주님 앞에 나오기 전에 과정은 무엇이었습니까? 말씀을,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믿음은 어떻게 자란다고요?
들음에서.
들음에서. 그러니까 예배 드리지 않고 믿음 자랄 수 있을까요? 저는 없다고 봐요. 예배가 무너지면 그 사람 신앙은 무너지는 건 순식간이에요. 그래서 예배는 목숨을 걸고 지키는 거예요. 내가 마귀의 밥이 되면 안 되잖아요. 마귀의 조종자가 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여인이 예수님 소문 듣고 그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그러니까 때가 있지요. 물론 하나님의 때가 있어요. 부르심의 때. 근데 그 때를 놓치면 안 돼요. 그때 주님 앞에 와서 말씀을 듣고 믿음이 자라면 그 다음부터는 내 믿음대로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 자라는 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아니, 이 여인이 예수님 옷자락만 만지면 난 나을 거야. 이게 뭐라고요? 믿음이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 그냥 나오지 마시고, 마음에 소원을 담고, 하나님 나 지금 이런 문제 있는데요. 나 이 시간 예배를 통해서 주님 만나면 내 문제 해결함 받을 것 같아요. 그럼 주님 그러시겠죠. 네 믿음대로 될 거야. 네 믿음대로 될 거야. 이게 믿음이에요. 자, 오늘 이 혈루증의 여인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 여러분 가슴에 잘 새기셔서 오늘 이 여인이 만났던 주님, 우리도 만나면 주님께서 우리의 문제도 해결하여 주시고 우리의 믿음이 정금과 같이 드러나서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을 마음껏 증거하고 전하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신 하나님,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이 12년 동안 고통받던 혈루증의 여인이 그가 어떻게 고침을 받게 되었습니까? 세상적인 방법으로 많은 의사를 찾아다녔지만 괴로움만 더하여졌고 자기가 가지고 있던 재산도 다 없어져서 그리고 몸은 더 갈수록 악해지고 더 중하여졌던 그 찰나에 복음에 대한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듣게 되면서 그 안에 믿음이 자라게 되었고 그 믿음이 행함으로 연결되어져서 예수님 옷자락 만지면 내 병은 고침받을 거야 라는 참 믿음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는 순간 예수님의 능력이 나와서 그의 질병을 고쳐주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능치 못하심이 없으십니다. 좋으신 하나님, 나를 간절히 찾는 자 만나주신다고 하였고 전심으로 나를 찾는 자에게 능력을 베풀어 주신다고 하셨사오니 우리 함께 비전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큰 은혜를 사모하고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며 간절히 찾을 때 하나님을 만남을 통해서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함 받고 주님의 능력으로 세상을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